청담 유학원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영어권 국가로의 어학연수, 대학 진학 등의 진로를 고민하실 분들을 위해 유학의 첫 시작에 해당하는 학교 선정에 대한 주제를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주제는 대학부설학교와 사설어학원의 특징을 비교해드리고자 합니다. 대학부설어학원은 문자 그대로 대학, 칼리지 내에 있는 국제학생들을 위한 영어부설센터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영어 수강생뿐만이 아닌 현지 대학을 준비하는 조건부 입학생들과 같이 공부를 하게 되어 학구적인 분위기를 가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수업 시간은 보통 주당 20시간이며 수업 방식은 주로 영어 읽기, 쓰기에 집중하여 실제 대학에서 유용한 레포트 쓰기, 토론 기술 등의 학술적인 영어 능력을 집중해서 길러주게 되며 일반 수업에 취약 과목 수업을 추가하여 약한 분야를 배우거나 심화 과정으로 비즈니스, 토플, IELTS, 캠브리지 등 시험에 필요한 스킬을 배우기도 합니다. 대학 부설의 경우는 실력에 따라 조건부 입학이 가능하고 본과 진학에 거의 다다른 레벨에서는 정규학과의 교양 과목을 미리선 이수하여 학점을 먼저 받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 본과 시간표가 약간 여유로워지고 졸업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엄연히 대학교의 일원이기 때문에 학교 액티비티도 참여가 가능하여 현지 학생들을 많이 만나고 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고 기숙사 지원도 가능하며 본과 학제와 똑같이 8에서 12주 사이의 학기, 텀제로 운영되며 학기 사이에는 방학이 있습니다. 즉, 대학 부설 어학원은 아카데믹한 분위기를 원하고 현지의 대학 생활을 직간접적으로 체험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있으며 사설에 비해서 출석률과 규율이 좀 더 엄격하여 집중적으로 공부만 하고 싶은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사설어학원은 가장 대중적인 선택을 받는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영어권 국가에서 어느 정도 규모 있는 모든 도시의 다운타운 중심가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매우 좋아 문화생활의 기회가 많습니다. 그리고 연말, 연초 연휴 시즌 외에는 딱히 방학이 없어서 연속적으로 프로그램 수강이 가능하며 단기부터 장기까지 학생이 원하는 날짜와 기간만큼 프로그램을 수강할 수 있어 입학 시기 선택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업 시간은 대학 부설과 비슷한 20시간 정도이지만 추가 수업을 통해 25에서 30시간의 수업 시간을 확보할 수 있으며 학생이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보충 수업과 액티비티의 선택폭이 넓습니다.
초기에 친구를 사귀고 말하기를 많이 늘리고 싶은 학생에게 적합하며 수업의 내용도 대부분 회화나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스킬들을 배우기 때문에 말문이 더 빨리 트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이동이 자유롭게 가능하여 캠퍼스가 많은 대형 학원에서는 도시에 따라 기간별로 학업 등록을 할 수 있어 여러 지역을 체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언어 레벨이 어느 정도 되는 학생들은 시험 준비, 비즈니스 등 여러 가지 영어 과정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건부 입학 협정이 되어 있는 학교에 다니는 경우에는 사설센터에서 계약이 된 대학 칼리지로 학원의 성취도로 영어 능력을 인정받고 입학이 가능하여 어학연수에서 대학 pathway로도 전환이 가능합니다. 사설어학원 다양한 학생들과의 문화체험을 느끼고 싶어하고 집중적인 학업보다는 실용적인 영어를 배우고 싶은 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있으며 한 장소보다는 여러 지역의 매력을 느끼고 싶은 학생들에게 만족도가 높습니다. 학생의 성향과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최종적인 선택은 전문가와 상담하여 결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청담유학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